안녕하세요. Bluebonnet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부탁드리고요. 갑자기 오늘 또 방송하게 된 이유가 제가 미국에 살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미국에도 초, 중, 고등학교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에 따라서 버추얼, 그러니까 온라인 수업을 많이 하고 있고 대면 수업을 해도 in-person 수업, in class라고 하는데 일부만 하는 경우가 많고 또 온라인도 많이 하는데 유독 대학만은 확진자가 있어도 무리하게 강행하는 모습이 많아서 한국이나 계신 분들은 아, 미국이 왜 그러냐. 그리고 또 미국 대학에 보내는 학부모님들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. 근데 기사에 그 이유가 정확히 나온 기사를 찾았어요. 여기는 미국 기사고요. 신빙성을 위해서 두 가지 미디어를 다 비교했는데 USA Today 되게 유명한 미국의 메인 일간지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한국 그 무가지인데 여기 텍사스 쪽에서 나오는 달라스 쪽에서 나오는 건데요. 자, 그러면 궁금하시니까 여기 이제 나오죠. 왜 여긴 대학교 관련된 겁니다. 왜 그런가? 대학에 대한 높은 경제 의존도. 근데 한국하고 미국하고 좀 다른 게 있어요. 미국은 대학 도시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캠퍼스가 워낙 크고 해서 이 도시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퍼져 있어요. 건물들이. 뭐 수십 개 건물이 좀 큰 대학 같은 경우는. 그러니까 이 그 한 도시를 먹여 살리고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여기에 이유가 나오는데 온라인 하게 되면 뭐 캐페테리아도 문 닫고 거기 모든 이제 그 시설들이 문을 닫게 되기 때문에 결국엔 거기에 먹고 사는 그 잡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 굶어야 된다는 얘기죠. 예. 그러니까 오프라인으로 했을 때 비즈니스 유지되는 관련된 산업이 되게 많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안 된다는 건데 여기 지금 여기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는데 여기 미국 뉴스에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요. 이게 굉장히 이제 미국 대학들이 재정적인 적자를 많이 보고 있죠. 그 디지털로 바뀌면서. 그러면서 이제 근본적인 원인이 여기 나오는데요. 여기 있죠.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있어도 그 무리하게 강행을 하는 게 아까 같이 여러 그 시설들이 놀게 되면 많은 그 관련된 종사자들이 잡이 없어지고 대학의 재정도 약화되고 좀 많이 심각한 거죠. 저는 한국에서 대학을 나왔지만 한국의 대학은 좀 작은 대학도 많고 물론 타격이 있지만 미국은 도시 대학이 많이 있거든요. 저는 그런 데도 많이 가보면 정말 대학이 stop되면 그 지역은 망가지는 거죠. 커뮤니티가. 네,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미국에 살지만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걸 보니까 왜 그런가, 그죠? 그걸 확실하게 이해가 됐었고 여기 나오죠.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데요. 주민의 7만 6천 명의 3분의 1. <laughs> 이건 무슨 현대 조선소처럼 그냥 지역 기반이 완전 무너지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요 제가 링크는 걸어 드릴 테니까요. 궁금하신 분이 해결됐으면 좋겠고요. 혹시 평소에 궁금한 미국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여기 댓글이나 남겨주시면 제가 관련된 사항이 있으면 바로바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